일 분으로 알아보는 손스윗 손태진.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이십일 서울특별시 출생. 신장 백팔십육 센티미터 칠십이 킬로그램, 키가 굉장히 크다. 혈액형은 O형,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피이다. 별명은 솜, 손스윗, 손부장님, 손미진. 굉장한 엘리트이다. 프랑스 바텔 호텔 학교에 합격할 정도로 호텔 경영에 관심이 많았지만 서울대 성악과에 진학한다. 팬텀싱어 땐 손부장님이라 불릴 만큼 중후했는데 두 자릿수 체중 감량 후 지금은 비율 천재로 변신. 발음이 아나운서만큼 좋아 현재 라디오 디제이를 맡고 있다. 이상형은 본인을 평생 사랑해줄 수 있는 여자라고 한다. 피부 좋은 이유가 가방에 미스트를 챙겨 다닌다고? 보기와 다르게 디아블로 게임을 좋아한다. 여성 잡지 우먼센스 창간 사상 최초의 남성 모델이다. 손샤인들이 봤을 때는 최고의 춤꾼이다. 기존 성악을 잠시 접어두고 이천이십이 년 불타는 트롯맨의 최종 우승자가 된다. 만능 재주꾼 손태진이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다음 인물도 기대해주세요.